왜? 직원들이 다 해줘.
Dala, tulin kanina, dinaanan lang ako eh.
그냥 직원들이 나와서 들어주고, 근데 이제 오늘 돌아서 다, 다 같이
Apat daw tayo. Oo, sino apat?
내일은 이제 내일 다음 주에는 이제 라파시 쪽으로
Kilala ko pa kayo.
어?
새우깡.
네, 새우깡이라니까?
다음 저 끝까지는 아니고 저 중간에. 이 년 만에 이 년 만에 와.
네. 잠깐만요.
어? 이거 없어졌다. 아씨, 저희가 나도 여기다 나도 와. 사람
Mga pulis dyan?
경찰이 가져왔으면 좋았을 텐데.
가져서 못 찾죠.
경찰이 가져와서?
아니, 돈을 절대 못 찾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찾았으면. 혹시라도 그 공항 저기 물어보라는 게 혹시라도 모르니까.
I want, please.
Sir, wait, wait. Here, here, oh. Police, police, sir.
가방 뒤졌거든.
Airport police.
Why you shall check, uh, checking my luggage?
Yeah.
Yes, sir.
For the safety.
For the safety.
이거다 그냥.
Ayun si Kuya.
여기 아니 police.
Kuya!
Kuya, di ba meron bag na naiwan ng sixteen dito? Yung kinuha ng mga pulis? Oo.
Sa kanila.
Sa kanila
Oh, my friend.
이거 다 모였냐? 야, 다 모였냐? 야, 우리 잡혀가는 거 같잖아, 이씨. 야, 저 익스체인지도 일단 운전사가 써야 된다.
예.
You, you?
예, me.
You left here?
Yes, yes.
I'm the finder, finder.
아, 오케이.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봐봐, 내가 두고 간 게 맞잖아.
아,
형이 끝까지 없다 그러니까는, 못 봤다 그러니까.
없었어, 이 새끼야. 우리 못 봤어.
에? 난 의사, 운전기사만 의심했잖아. 에? 그러면 내 느낌이 놓고 간 것 같은데, 절대 없다고.
아, 진짜. 아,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오늘 그러면 이 새끼야 쏜다. 쏜다! 야, 찾으면 쏘기로 했잖아.
돈 다 있으면 쏠게요.
<laughs> 다시 또 말이 바뀌었어, 이씨. 야, 기사는 몇 분에 와?
아니, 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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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게.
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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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
어? 어차피 기사는 어차피 있을 거니까 이거 찾고.
야, 오늘 좋은 호텔 가서 자고, 그래, 다섯 살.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Uy, tambay ka ng tambay dyan. Kala mo,
아, 저 비디오 지금 여기 와가지고 지금 가방들 찾았습니다, 제가. 아, 완전히 진짜 물건 잃어버린 하나도 없고요. 지금 다 지금 찾았고, 지금 여기 계신 이 두 분이 저를 안내해 주셔갖고 진짜 덕분에 이제 잘 찾았습니다, 진짜. 여기 와가지고 사인하고 물건 신원 체크해가지고 지금 이상 없이 잘 찾고 이제 돌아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네, 고맙습니다. 이분이 저 찾는 거 다 좋아하셨고요. 네, 고맙습니다. Thank you. 아, 잘 찾고 갑니다, 지금. 아, 예.